고린도후서 12장 1절에서 10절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10장에서 13장에 이르기까지 사도 바울은 자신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사도인 것을 입증하기에 거짓 사도들과 그의 말에 현혹된 고린도 교인들에게 반박의 어조로 계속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런 자랑을 하면서도 혹시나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의 진정한 가치관이 왜곡될까 염려합니다. 그래서 그는 앞서 말한 그 자랑 등은 어리석은 것이며 진정으로 자기가 자랑하는 것은 자신의 연약함이라고 주 안에서 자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12장 1절에서 2절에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한다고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바울은 14년 전에 경험한 환상과 계시에 대하여 자랑하는 말을 시작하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이라고 자신을 3인칭으로 바꾸어 말함으로써 자신의 자랑을 피하고 고린도 교인들이 신비한 체험을 한 자신에게 집중하지 않도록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 한 사람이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경험을 한 것입니다. 그러한 일이 신비하게 이루어졌기에 그는 몸을 입고 간 것인지 몸 밖으로 영만 갔다 온 건지 자신은 모르지만은 그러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사도 바울은 낙원에 이끌려가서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너무나도 신비로운 그 신적 비밀에 대해서 듣게 되고 보게 되었던 것이죠. 인간의 언어로서는 표현할 수 없는 아주 불가능한 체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굉장한 항홀경에 빠질 수 있는 그러한 체험이었죠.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바울은 이런 황홀한 체험이 자랑스러운 것이기도 하지만은 그와 같은 것이 자신의 영광이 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려서 복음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음을 염려하여서 말만 살짝 꺼내어 맛보게 하고는 자신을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는 자랑하지 않겠다며 고린도 교인들의 시선을 연약한 자신에게로 돌립니다.
오직 주의 영광만을 나타내기 위한 진정한 복음 전도자의 겸손한 자세인 거죠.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바울은 셋째 하늘을 체험한 이 환상에 대하여 살짝 말을 꺼내기는 했어도 그것을 자랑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겠다며, 그러나 그 말은 참말이고 거짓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경험이, 그 체험이 만들어낸 말이 아니란 말입니다. 14년 전에 바울은 그렇게 황홀경에 빠질 수 있을 정도로 천국 체험을 한 것입니다. 다만 듣는 자들이 이러한 체험에 너무 지나치게 몰입을 하는 것이 복음을 흐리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염려되고 염려 이상으로 두려움까지 느낀다고. 왜냐하면은 그들의 영혼을 잃지 않기 원하는 거죠. 그들을 정말 참 구원의 길로 인도하려는 이 사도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고린도 교인들만이 아니라 대체로 많은 믿는 자들이 눈에 보이는 기적이나 환상, 계시, 신비한 이런 체험이 우월한 신앙의 결과로 취급하고 분별 없이 쫓아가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사이비 종교에도 빠져서 멸망에 들어설 수도 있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 외에 정말 완벽한 것은 없는데 사람들은 자신을 유익하게 하는 질병을 고친다든가 이런 기적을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뒤로 제쳐놓고 그러한 것들을 쫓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를, 무엇이 메인인지를 모르는 거죠. 바울은 거짓 사도들로 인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이와 같이 생명의 길을 떠나 멸망의 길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것이 염려 이상으로 두렵다는 강한 어조로 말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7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울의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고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계시가 너무 많은 계시가 정말 그로 하여금 교만하거나 자만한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에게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같이 고통을 안겨주는 그 육체의 질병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자동차의 브레이크처럼 바울이 하나님보다 앞서거나 높아지는 것을 막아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자기 사랑이나 인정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한 것이 채워질 때 인간의 감정은 만족감을 느끼게 되죠. 그러나 그러한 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자만하게 만들고 교만하여 멸망의 자리까지 갈 수도 있게 됩니다. 바울은 육체의 가시가 주는 고통이 너무 힘들어서 세 번이나 주께 간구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에게 족하다고 말씀하시고 바울은 자신의 능력이 약한 것이 겸손하여 더욱 주를 의지할 수 있으므로 자신이 온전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오히려 육체의 가시에 대해서 생각이 기뻐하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 더욱 그리스도를 의지하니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에게 계속 머물 수 있는 것입니다. 삶의 여러 가지 어려운 고난이나 질병의 문제, 건강의 문제, 가족의 문제에 눌려 염려나 두려움으로 억눌림을 받습니까? 힘든 상황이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 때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듣고 잊어버리시거나 모르는 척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응답을 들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고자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응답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해서라면 자신이 약한 것이나 능력당하는 것, 궁피, 박해, 곤고함도 기뻐한다고 합니다. 이는 자신이 약한 그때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은혜를 맛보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평강과 기쁨이 임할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자신이 아무리 약하여 넘어지더라도 또다시 오뚜기처럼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독수리가 날개치듯 새로운 영적 힘이 육의 모든 문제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할 것입니다. 모든 일에 능하신 하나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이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를 더할 수 있는 것이라고 약함을 자랑하였듯이 나의 삶의 한계를 느끼며 연약해질 때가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이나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온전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